남자들은 미인이세요? 인기많겠어요? 외모 칭찬 빈말로라도 잘 하니? 아니요. 그러니까 남자의 외모 칭찬이 되게 엄격해요. 굉장히 엄격하다. 이거 혹시 아시나요? 왜냐면 진실이 곧 힘인 거예요. 여러분들 팩폭이란 말 들어보셨죠? 팩트가 강하니까 사람들이 보세요. 비난할 때 뭐라 말하는지, 말하는지 한번 보세요. 비난할 때 진심 나와요. 대한민국 사람들의 특. 비난할 때 근데 뭐라 하냐면 팩폭 혹은 솔직하게 말하면 솔직히 강하다는 거를 본능적으로 알고 있으니까 아시겠지만 강한 걸 자기가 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의 약점이라는 게 대부분 뭐냐면 남들이 모르는 상대방의 진실이 약점을 잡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뭐다? 강한 것, 진실. 그러니까 진실만 대부분 말해요. 실제로는. 특히나 남자들은 자신이 강함을 가지고 싶어하는 그런 심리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칭찬 같은 경우에 이게 강한 자신의 강점으로 삼고 싶으니까 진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들의 외모 칭찬은 진실이다. 빈말로 절대 하지 않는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남자들은 외모 칭찬을 빈말로 절대 하지 않습니다.